그랑플람의 은총이군.
그거 애매하게, 애매하게 캔슬 될걸, 그럼? 너 들어가다가 캔슬할걸?
그니까, 그게, 링 thunderclap이 막 질, 뭐랄까, 순간이동이 아니잖아요. 다 길이 보여가지고 빨려요, 바로. 끝에서. Thunderclap 마지막 모션에서 빨려요. 어, 미안해요. 아이고, 내가 못 봤다. 어, 캐럴님 내가 못 봤어. 가렸어. 아. 아, 초반에 저런 실버는 저기 가서 그냥 다 죽여버리면 되는데. 레나 기어 써버리면 안 돼요, 그냥 여기. 브루스야, 가자.
그랑플람의 은총이군.
아니, 친구야. 야, 그게 <laughs> 캔슬돼.
아니, 캐럴은 여기다 궁을 왜 써? 아니, 뭐가 문제야? 아니, 뭔데? 아, 진짜. 무슨 일이냐?
아이고, 야, 궁 버렸다.
릭 물었다, 릭 물었다.
아, 그만 밀어! 그만 밀어! <laughs>
리컷, 리컷. 저 빠집니다. 한타 안 해, 한타 안 해. 아, 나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 스킬 하나도 없어, 스킬 하나도 없어.
마틴 짤.
금방, 금방, 금방 가, 금방 가. 하나, 하나, 하나. 오른쪽, 오른쪽 제킬, 오른쪽 제킬.
아, 천천히.
언덕,
아, 벨저부터 같이 자르면 좋겠는데.
평타, 평타.
어흥. 어흥, 잡기.
어, 뭐야, 씨.
아, 잘했어요? 그거 따요.
일어난다, 이거. 아, 뭐야. 왜 그러는 거야? 돈? 아,
아, 죽겠는데.
진짜.
<clears throat> 빠지시고. 아이고, 아이고.
나도 죽겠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돈 뭐 한 거냐, 방금. 방금 무슨 일이냐, 근데.
자, 우리 곰님 피 채우고.
어, 너 빠이. 어, 안 살아, 안 살아, 못 살아.
살아요. 금강, 아, 아니다. 여기, 여기, 아, 보이죠, 마틴? 아, 나이스. 성, 아, 우리 곰 잘한다. 연계, 연계. 연계해줘요. <laughs> 아이고, 뭘 죽었다. 어, 금강. 나이스.
아, 진짜 빡친다, 슬슬.
아이고, 시야 걸렸네. 나이스.
제대로 하자, 진짜.
화내면 게임이 안 돼요. 벨즈 반피야. 아,
하나 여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하나 일단 도망에 빠졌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 벨저, 벨저, 벨저.
에, 보고 있어요. 일부러, 일부러 왔다 갔다 하면 괴롭히는 거. 아, 딴 거 봐요. 아, 죽이자. 평타, 평타, 평타. 계속. 나이스. 아, 잘했다. 우리 곰, 곰탱이 피 채워요.
아.
아, 이게 왜 이러니?
얘 왜 그러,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이, 놔둬요, 놔둬요. 괜찮아요. 그 빠져야 돼요.
니 있냐, 거기?
릭 혼자 따나? 아이고.
마리오네트 걸렸어. 마리오네트를 거기서 왜 놨어, 내가. 아, 그러니까 니, 니한테 빠진 걸 보고도 들어갔는데 그 바로 또 차는구나.
어, 온다.
양클인데 바로 차나, 그게. 나 이십오 초 구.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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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줘야 돼.
야, 레벨 조졌는데.
저기 또 낮아가지고.
아휴, 시야가 비는구나, 이렇게. 알아서 살아야지, 뭐. 탄에 삼십이다. 저거 한번 끊어야 돼. 궁 사 초. 궁 온.
어떻게 다뤄줄까?
나 견제기 하나도 없어서 이거 림 먹다가 물리면 뒤지는 건데, 그냥?
아, 하나 물고 싶다. 알아.
구마? 나 세계에서 나왔다.
아니야, 물지마, 물지마.
아직이야, 아직.
여기서 아니야, 여기서 아니야. 가운데 마틴.
타, 타냐, 오른쪽.
지금 poking 당한다, poking 당한다.
계단의 후원품.
아, 소리가 잘 안 들려.
하나 있어.
<laughs>
모자를 사야지 바지를 사든 말든 할 텐데.
고마, 압박. 왜 물어라. 아, 물어, 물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여길 진입했어야 되는데. 아, 방금. 아이고, 우리 곰 그냥 죽었다.
사인이 안 맞아.
여기 방금 마틴 그냥 물었으면 다 빠져가지고 잡았는데.
사인이 안 맞아, 사인.
나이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아, 아예 죽을, 죽을 정도로 안 가요.
<laughs> 공수 잘 살았네.
아, 우리 곰 잘 살았어요. 릭 구슬이 엄청 아프네.
와, 립이 내가 먹는 걸 방해하네.
아, 씨발.
못 가준다, 이거.
아이고.
알아, 알아, 알아. 못 가, 못 가. 안 가, 안 가.
<laughs> 예, 예.
근데 한 명이 던지는 걸로 시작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모르겠다, 지금. 던지네. 이게 라인 밀려 하면 안 올려놔. 아, 그 가다 물려서 죽으면 큰일 나네. 도망가. 아, 대단하네.
무겁게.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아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일부러 끌어온 거예요, 전지 먹으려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빨리 와야지. 내 마리 끌, 다 끌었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혼자 먹어야지.
캐럴이 안 가면 저 못 가드려요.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이렇게 먹어줘야지.
바이.
버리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leveling만 계속해요.
마틴이니까 세지.
아이, 아이고, 고마워. 달려? 어, 이거 미아로는 원딜 혼자 힘든데. 여기 시야 한 번만요, 여기.
응.
살짝만. 사냥 스페이스 빠졌다. 잠시, 나 요거 먹으면 목걸이 값 나오는데. 아, 터진다. 아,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제키엘 일 장 갔나봐. 와, 벨트 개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어, 나이스. 렌 잘했고, 좋고.
트루퍼야, 나무로 돌아가자.
전지. 어, 되게 아프다. 제키엘이 너무 아프네. 아, 전지 후딱 먹고. 캐럴 한번 봐줘. 죽을라. leveling은 계속 열심히 하네.
아, 퍽.
하지마.
무슨 될
어, 나 주네.
우와, 나랑 친구할래?
그랑팔람의 은총이.
레벨, 아까부터 립만 먹었죠? 지금 내가 먹을 것도 하나도 없어서 아침도 먹었.
아, 방금 궁 되게 잘 써줬어요. 그, 탱커, 탱커 두 마리 다 묶었어요.
탱커, 탱커 둘 다, 둘 다 죽였어. 어, 제가 다 먹었어.
예, 저런 애들도 이길 것 같으면 이겨요, 또.
밟아주마.
아니, 나도 난간 같은 거 잡으려고 금강새 대기하고 있었는데, 떨어지길래 그냥 그대로, 어, 제킬 잡았어. 제킬.
안 돼. 내 전지.
전자기로 그거를 왜 또 뒤로 해가지고 내 금강새가 안 맞아.
밟아주마.
뭐 내가 아까 한마디 했다 삐졌냐, 또?
그랑팔람의 은총이고.
근데 왜 내 금강새를 못 맞추게 하는 거야?
한번 막았어요. <clears throat> 여기 마틴 노리고 있다.
이거 네.
올라와, 쑥쑥 올라와.
어?
오, 타임!
라인 올렸고요. 아, 그나마 릭이랑 마틴이랑 leveling 안 겹쳐서 다행이네. 아, 씨발. 너 거기 왜 가냐고.
아, 이 디티 돈 아까워요. <laughs> 아, 이, 이거 안 되지. 이거 갑자기 이러면.
나 타야봉 지금.
아, 나, 아예, 봐, 가요, 가요.
릭 다시, 릭 다시, 릭 다시.
앞으로 가요, 앞으로. 캐럴, 캐럴을 봐줘야 돼요.
이것 좀.
아, 가도 뭐 없는데, 이러면.
가지 마세요, 그럼. 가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캐럴 죽어요, 캐럴 죽어요. 야, 거, 거기 왜 갔냐? 갑자기.
아니, 신호를 줘요. 우리 괜히 파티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근데 금강새 두 명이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맞았는데 그냥 그대로 다운됐어. 뒤로 안 뜨고.
아, 돌아오네, 썩을로.
못 막아, 이거 다 줘야 돼, 이거. 얘하고 팀.
아, 이거.
근데 저기 두 개 온다.
초자 간다, 야.
아, 죽나? 아, 그냥 죽어버리네. 아, 너무 많잖아.
아파! 아프다고!
아이씨, 더럽게 빨리 가네, 진짜. 마틴 여기.
계단의 후원품인가?
아, 이거 너무 대치만 하다가 개, 개똥같이 한타 나서 그냥 지니까 할 게 없다. 아, 고만 까져라. 아, 스캐닝.
어, 한 마리면 끝나.
아, 한타면 끝나요.
야, 근데 릭 레벨 왜 저러냐?
와, 오라레이에다가 뭐, 뭘 맞춘 거야, 저거.
칠십삼인데 저거? 만렙 칠십삼까지 찍는 건가? 아, 저거면 데미지 막을 거 다 받는데, 그냥. 다 쳐맞아줘야 돼. 아, 나 무서워서 가운데서 립을 못 먹겠어.
이거는, 아. 아, 스캐닝이 그지 같은 진짜. <laughs> 고마 글로 돌아봐. 안 보이게. 온다. 나이스, 이거 따자. 아, 개봐야. 아유, 빼지 마요, 레나 빼지 마요. 아, 보고 있어. 뒤져라. 자,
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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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세 마리.
개오바다!
나이스. 그냥 올라가요, 그냥. 사 번부터 빨리. 어우, 다행이다.
공맹레나, 공맹레나야. 겁나.
어우, 전자기 나이스. 제키엘한테 묶여서 바로 못 갔어요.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뒤에 한 명 봐주고. 나이스. 됐다. 곰, 그, 데리고 놀아요. 이거 따고 건물 밀면서 제키엘 잡아야 돼요.
여기 제가 먼저 할게요. 원딜 두 분이 알아서 하세요. 저 건물 때릴게요.
아니야, 건물만 때려봐.
건물만 쳐요, 건물. 안 돼. 네, 둘이서, 둘이서 가지고 놀아. 아, 이겼다! <laughs> 유후! 아, 꺼져, 아.
아, 수고 많았다, 씨.
오.
너희 죄. 밟아주마. 다들 무사한가?